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근데 너무 힘들어서 누워서 영상을 찍기로 했어요. 어제 마켓컬리에서 장을 봤거든요. 근데 안 산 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이마트를 갔다 왔어요. 오늘 뭘 할 거냐면요, 지금 여름이잖아요. 아, 더워지면 사실 밥 먹기 싫잖아요. 뭐, 뭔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 밥 먹기 싫고 왜 라면 먹고 싶고 막 그냥 배달이나 시켜 먹고 그냥 땡치고 싶고 이러잖아요. 비녀주 영상을 보는데 그 소희 씨의 여름샐러드 만들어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여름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겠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최종 주제는 그 여름에 입맛이 없는데 밥은 먹기 싫고 라면도 먹기 싫고 배달 음식도 뭔가 시켜 먹기 싫은데 이제 조금 맛있는 걸 먹고 싶고 입맛을 띄우고 싶은데 약간 살짝 상큼하게 돋궈주고 싶은 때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모아서 만들어 먹어보는 요리 브이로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너무 귀찮아서 거기 소스도 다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그냥 저는 그냥 그래서 이 소스 샀어요. 발사믹 소스. 그냥 저는 이 샐러리 냄새 맡으면 약간 한약 냄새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만 그렇게 생각해요? 발사믹은 어느 정도 붓냐면 내가 기분이 좋을 정도로. 스톱. 그냥 대충 아시, 아시죠? 그 저희 요리 세계에서는 그냥 감대로 하시는 거. 다진 마늘 넣어줄게요. 그리고 후추. 제가 먼저 소스를 만든 이유는 여기에다가 살짝 야채를 넣어서 절여가지고 면 삶는 동안에 저기 냉장고에 넣어두려고. 그리고 집에 있는 오이 대충, 천도복숭아, 이거 올리브, 그린 올리브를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이거 잠깐 냉장실에 넣어 놓을게요. 면은 이걸 써주겠습니다. 뭔가 이게 삶아놓으니까 파스타 같지가 않고 이렇게 그냥 국수 같죠? 완성!
이게 실신한테 하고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먹어볼게요.
이제 의사를 불러 그래서 세상에 나올 수. 그리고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그 경찰관들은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아, 진짜 너무 맛있다.
그거는
너무 맛있는데? 탄수화물이 기본 베이스로 약간 채소에 아삭아삭한 거야.
그 너무나 사람들이 터지니까 눈치 하는 이런 식이 된 거예요.
그 천도복숭아 넣으니까 왜 그 자두 샐러드인가?
근데
그게 한창 인기였잖아요. 그 자두를 왜 넣는지 알겠네. 여기 천도복숭아 대신 넣으니까 엄청 달콤하고 상큼하고 진짜 맛있고요.
이렇게 혹시나 학생 때 운동권이셨습니까? 아니요, 저희 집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는 저녁에 파스타를 해먹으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무슨 파스타를 해먹을지 좀 생각 중이에요. 약간 오일 파스타 같은 거를 해가지고 먹을까, 아니면 바질 페스토를 이용한 파스타를 할까.
저 어떻게 생겨먹었니?
그래서 파스타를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지어보자면 베이컨 매콤 파스타. 여기에 또 어제 먹었던 그대로 샐러드 준비해가지고 소스를 뿌려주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대충 맛봤을 때는 되게 맛있었는데 샐러드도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음, 음. 파스타는 살짝 매콤한데 겁나 맛있어요. 음, 아, 치즈 뿌리는 거 까먹었어. 아, 뿌려먹는 거 까먹었어. 아, 바보. 이걸 살짝 뿌려줘야 더 맛있는데. 어, 전 지금 밥을 다 먹었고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도 좀 제 요리 실력이 감동을 받았어요. 어쨌든 저는 오늘 저녁도 되게 맛있게 먹었고 이제 조금 쉬다가 일을 해야겠죠? 지금 제가 아직 저녁을 안 먹었는데 치킨을 시켰어요. 아니, 저희 집이 원래 후라이드 파거든요. 근데 아, 뭔가 오늘 후라이드 삘이긴 한데 후라이드 말고 다른 것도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푸라닭에 후라이드 치킨 반하고 고추마요 반 해서 시켰습니다. 어, 이 푸라닭이 고추마요 이거 맛있다고 비년주가 해서 이거 하고, 이건 그냥 후라이드 같은 느낌인데 약간 굽네 비슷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하고 나면 또 자기 자면 되니까.
음, 음, 어, 맛있어.
네.
고추마요를 한번 먹어볼게요.
종국 씨가 이곳에서 버틸 수 있었던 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봐준 이웃들의 덕.
음, 그냥 그래.
아, 이런 사람이구나. 아, 아니 뭐 여기까지 와.
이 할라피뇨랑 같이 먹어야 돼.
원래 나 계속 왔다 갔다 해.
아무도 안 하네.
이것도 있어요.
기억들이 모였다 하면 빠질 수 없는 그날의 역.
라면을 끓였고요. 치킨만 먹는다고 생각했다면 오산.
아빠랑 살면서
어.
그치?
음.
왜 그래? 미쳤는 줄 알았다, 너는. 그치? 이담아.
지금 편집하는데 새벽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만두를 하나 돌렸어요.
저는 이제 편집을 하려고 앉았는데요. 그 저희가 미미여고 영상 보시면은 불마왕 냉면 먹는 거를 그때 한번 보내주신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번에 홍보 의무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진짜 새로운 게 나왔다고 그냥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 이거 먹는 거 찍어보려고요. 불마왕 나초. 별로 안 매울 것 같아요. 음. 여기에 딱 이렇게 맛있게 매워도 돼 이렇게 써있는 딱 그 정도. 아, 이거 그 나초 치즈 소스에 푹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오, 이제 좀 혀가 매콤하다. 오, 하나도 안 매워 근데. 지금 다 같이 모여서 편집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부터 은영 선배님이 계속 카페인 중독이 죽인다고 해가지고 카페인 중독에 누텔라 와플하고 이 무슨 콘치즈 어쩌고저쩌고 하고 아이스티를 시켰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와 진짜 근데 은영 선배님 크림이 쫀쫀하다는 말이 뭔지 딱 들, 들, 예, 들자마자 느껴져요. 전 약간 이런 식의 약간 옛날 와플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와플 바삭해?
바삭해요. 아, 맛있겠다. 음, 맛있다. 아, 시원하다. 이런 와플류에서 줄 수 있는 약간 최대치의 맛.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건 저녁에 간식으로 먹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먹방 대장정의 마무리. 정말 많이 먹었어요. 정말 길게도 먹었죠. 오늘은 친구네 집에 갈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 오늘 먹는 걸 찍어볼 거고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친구네 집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곱창하고 불닭발을 시켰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저도요.
음.
너무 꿀조합이야. 너무
음,
음.
왼손적으로 너무 잘했어.
그러니까.
음.
쫄깃쫄깃해.
음. 숨가쁘게 달려온 이 먹방 브이로그. 사실은 음식을 해먹는 브이로그였지만 어쩌다 보니 먹방 브이로그가 돼버린 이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먹방 브이로그가 되겠습니다. <laughs>